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무려 무려 오늘은 한 계정에 아이콘, 프리미엄 아이콘과 그냥 일반 아이콘 선수팩이 무려 두 장이나 가지고 계신 분이 저한테 스케줄을 맡기셨어요. 왜냐, 요새 또 황금선으로 거듭나고 있는 이유기 때문에 과연 얼마나 얼마나 좋은 선수를 뽑을지 기대해 주시고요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카드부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점기를 볼 수 있는 카드. 어, 자, 갑니다. 자, 일단은 여름형, 겨울이에요 지금. 어, 여름형 나오긴 했는데 지금은 겨울이고요. 자, 일단 한번 투 한번 까볼게요. 음. 찰로프 효도르 형님 나왔고요.
자, 이게 필라프, 어, 필라프 형 나왔고, 디에고 마리뇨, 베르마일렌 제게요. 부코비치, 페트로비치, 알베르토 나올 것 같으니까 제게요. 지금 나와야 되는데, 지금 나와야 되는데, 지금 나와야 되는데, 그 형님이.
참 느낌이 좀 없나. 뽀글뽀글 뽀글거리는, 오케이, 레이카루 쭈라도 한번 바라볼게요. <laughs> 자, 갑시다. 자, 갑니다. 뽀글머리 에우제비 형님도 뽀글거리고 맞잖아. 뽀글뽀글 뽀글거리는. 자, 일단 한번 가볼게요. 자, 갑니다. 머리 이거 리터치하다 다 떼서 그래. 자, 갈게요. 쓰리, 투, 원. 에우제비 나왔다 일단. 자, 일단 에우제비 나왔어요. 바로 갑니다. 바로 가요 이거. 바로 갑니다 이거. 오! 아! 어, 어, 머리가 없는 형이. 어휴, 죄송합니다 이거. 어휴. 어, 나 쿠마인 줄 알았어. 어, 나 진짜 쿠마인 줄 알았어. 어, 저 우리 주인분, 주인분 지금 계시나요? 주인분, 우리 주인분. 어, 우리 자스 자스 자스미. 아, 이게 우리 그 형이 좀 일단은 바로 한번 여기서 한번 이제 야무지게 한번 뽑아볼게. 진짜 형 한번 믿어줘. 알았지? 지금 의심하지 마. 지금 의심하지 마. 형이 지금 여기서 한번 보여줄게. 지금부터가 메인이에요, 여러분들. 지금부터 찐입니다. 프리미엄이야. 이름에 걸맞는 아이콘이 분명히 뛰어나올 겁니다. 기대해 주시고요.
갑니다. 지금 눌러버렸어. 지금은 확실하게 나올 수 있어. 어, 어, 진짜 죄송합니다. 아, 이거 진짜 이거 좀 심하다. 어, 이거, 어, 이거 진짜 심하다. 잠깐만, 이거 자, 어, 찼으면 이거 너무, 이거 진짜 미안하다 이거. 아, 이건 장난칠 게 아니라 이거 진짜 너무 미안하다 이거. 어, 찼으면 죄송합니다. 야, 이거는 유튜브에다 뽑으면 안 될 것 같은데. 죄송합니다 이거. 어, 잠깐만, 이거 너무한다. 야, 이거 말도 안 되잖아. 어, 이거 바이야. 진짜 괜찮습니다. 아유, 씨발, 이거, 아니, 이거 괜찮으면 안 돼, 이거. 아이, 아유. 어, 이거 잠깐만, 형, 이거 일단 피파라도 좀 줄게. 어, 나 여기서 바이아가 나올 거라 상상도 못. 야, 이거 어떻게 하냐, 이거 얼마나 돌렸어, 이거? 씨발, 이런 거 주지 말고. 내 진짜. 어, 이거 얼마, 이거 얼마 돌린 거야, 이거? 어디, 이거 두 번에. 이거 두 번 돌렸네. 음, 이거 열네 번, 이거 두 번 돌렸네. 어, 야, 근데 쳤으면 진짜 형 미안하다. 아, 근데 이거 진짜 너무하네. 아, 넥슨 나 싫어하나. 아, 왜 그러지? 자, 일단 여러분들 저에게 저에게 드디어 십구 유씨엘 top price 이백 선수팩 팔 강팩이 들어왔습니다. 어, 자, 한번 야무지게 레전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거부터 까자. 툭 던져. 일단 툭 던져. 어, 엠씨 삼십구 번이면은 이 형님이 지금 덴마크에 누구지? 이 형님이 지금 누굴까? 빅토르 피치 오카요? 오카가 나온다. 느낌이 오늘 너무 좋은데? 빅토르? 어, 뭐야 이거? 느낌이 너무 좋은데? 어, 잠깐만요. 잠깐 느낌이 이거 이거 big picture 약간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, 어, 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큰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. 큰 그림.
일단 뭐 여기에서 지금 알퐁소 데이비스 형님이면은 나쁜 거 아니야, 그치? 어, 여기서 일단 알퐁소 데이비스 토티가 나온 건 나쁜 거 아니잖아. 느낌 있네요. 끝났어요, 여러분들. 토티팩 받고 여기서 바로 챔스, 챔스 시즌 뮌헨의 글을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자고요. 야, 같은 뮌헨 출신에 누구 나오면 좋을까? 나는, 나는 레반도프스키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, 어, 한번 가볼게. 아야, 야, 알폰소 금카지 하지 마. 누구야 저거? 천해 저거. 그냐브리도 굉장히 좋을 거야. 그나브리 금카 나오면 오늘 레전드 쓰는 거 아닙니까? 레반 혹은 그나브리 나온다면 저에겐 풍선 만 개를 받은 것과 가, 같은 어, 잇몸 만 개가 될 것 같습니다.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하, 제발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씨. 지금 갑니다. 미넨의 그 눌러버렸어요. 자, 일단 눌러버렸고, 자, 자, 눌러버렸고, 눌러버렸고, 어! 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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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금액이, 아, 잠깐만, 이거 금, 어, 이거, 잠깐만, 여러분들, 근데 이거 금액이, 아, 이거 금액이 이거 구십구인데 왜 이렇게 비싸요? 이거 급여 십삼이라서 그런가?
아, 이거 왜 근데 금액이 이렇게 비싼 거예요, 이거? 아, 이거 나 진짜 혹시 이거 첼시라서. 아, 잠깐만요, 이거. 아. 어휴, 어휴, 상한가에 팔리네, 어휴.